돌도 많은데 돌이나 좀 깎을까? 나 페온이 진짜 이제 너무 많아졌어. 이거 어디다 쓰냐 페온? 칠백십오 개 됨.
그러니까 표현 많아도 쓸데없다니까.
무슨 소리야 강호. 구칠돌 깎으면 되는데.
질도 지금 못 할까?
돌 깎을 때 중요한 게 뭐냐? 화를 내면 안 된다. 이런 씨발! 그리고 돌은 무조건 정배다잉. 자, 내가 지금 하는 걸 봐봐. 칠십오 퍼센트 위에 눌러. 육십오 퍼센트 위에 눌러. 오십오 퍼센트 밑에 눌러줘. 사십오 퍼센트 밑에 눌러. 자, 붙었지? 삼십오 퍼센트 만약에 안 붙으면 위에다 누르면 돼. 어?
어?
이건 내 예상 밖인데?
응. <laughs> 아래 한 번 더.
근데 이십오 퍼센트가 붙었잖아. 그러면은 이거는 살짝 역배돌일 가능성이 있다.
위에요?
그럼 위에다가 눌러주는 거야. 쓱.
어?
근데 이러고 어!
어.
아, 씨발 실패했네. 사십오 퍼센트니까 밑에다 박아야지.
<laughs>
이러면 안 돼. 사십오 퍼센트니까 여기다가. 그렇지. 이러고 티키타카로 가는 거야.
아래, 위에,
티키타카. 여기서 됐지?
아래, 오십육 퍼.
오십오 퍼센트 위에다가 박아줘. 그리고 다시 티키 육십오 퍼센트는 위에다가, 오십오 퍼센트는 여기 한 번 더 틀리면 구칠돌 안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.
아, 오, 위. 이거 위를 참아?
어?
<laughs>
이러면 이제 안 될 돌이야 이 새끼는. 안 되는 돌이야 이거는. 요거 요거 깎아. 칠십오 위에 안 묻었지? 칠십오 밑에 안 묻었지? 칠십오 위에 안 묻었지? 칠십오 아래.
<laughs>
<laughs> 야, 이 개새끼야!
입원하자.
<laughs>